아, 말없이 이렇게 촬영하게 돼서 어, 좀 재미가 없겠지만 어, 나름대로의 또 느낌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이라는 것은 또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촬영만 하고 싶었습니다. 아, 음, 음. 천배억가지의 화신으로서 만중생을 구제하신다는 석가모니, 저희 본사 석가모니 부처님. 모두가 부처님의 사상을 바탕으로 수행하시고 정진하시고 음, 아프고 슬프고 괴롭다는 분들 함께 다독여주고 누구보다 제일 애쓰는 당신, 애쓴 나 하루를 마감하며 다독여주고 난 토닥여주고 음, 공감해주고 어, 우리 다 함께 좋은 사람입니다. 바른 수행자입니다. 누구나 한 사연을 안고 있는 이 삶의 현장 견뎌내고 음, 품어내고 또한 함께 공감하고.